자, 지금부터는 미분계수를 공부하면서 반드시 거쳐봐야 할 필수 예제 좀 봅니다. 필수 예제들이 쭉 준비되어 있는데 제일 첫 번째 볼 게 필수 of 필수 예제. 가장 필수 예제입니다. 단연 제일 중요해요. 일단 읽어보죠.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 일은 삼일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해보자 그랬고, 알려주는 정보라고는 에프엑스 함수가 다항함수라는 것과 그 다음에 x는 일이라는 지점에서의 미분계수 딸랑 하나를 알려줬고요. 이 극한값 구해보자 했는데 h를 제로로 보내면, 자, 일단 분모가 제로로 가고 그 다음에 h를 제로로 보내면 이에이치도 같이 영으로 가니까 앞부분 에프 일로 가고 뒷부분 에프 일이 있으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요. 영분의 영꼴의 극한이거든요. 근데 구체적으로 지금 에프엑스 함수의 수식을 몰라서 이걸 뭐 전개해서 뭐 식을 정리해 볼 수도 없고, 자, 영분의 영꼴의 극한, 부정형을 처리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지금. 그 상황에서 힌트를 줬잖아요. 이걸 이용하라고. 자, 우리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데, 자, x는 일이라는 점에서 미분계수 얼마 더 가르쳐줬죠. 그리고 이 식을 보면, 자, 이제는 이렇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식이 일치하면, 식이 일치하면, 그리고 요 부분을 영으로 보내는 순간, 자, 이게 에프 일인 건 알고 계시나요? 알고 계시나요? 자, 그니까 앞에서 공부했던 요 내용을 소환해보죠. 미분계수의 정의라면서 공부했던 수식, 자, 이거는 너무 중요해서 자다 깨워서 에프 에이에 대한 식 한번 적어봐라고 하면 반응 속도 삼 초 안에 손이 막 적고 있어야 돼요. 자, 그 정도로 머릿속에 쏙 들어와 있어야 돼요. 두 식 다 중요한데 형태가, 자, 근데 이번 시간엔 요 식의 형태를 보면서 예제들을 다 처리할 겁니다. 자, 그러면 h 대신에 여기 지금 변수를 k로 적어도 이건 미분계수에 대한 식 맞죠? 에프 에이에 대한 식 맞죠? 그러면 k 대신에 네모를 적어놔도 이건 에프 에이에 대한 식 맞죠? 자, 모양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에이치를 적어놔도 에프 에이에 대한 식 맞죠? 자, 그리고 여기다 지금 h제곱을 적어놔도 에프 에이에 대한 식이죠. 요 부분과 요 부분이 모양이 일치한 상황에서 그 것들을 제로로 보내주는 순간 이건 미분계수에 대한 식이 됩니다. 세제곱이 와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지금 여기를 보잖아요. 어? 에프 일이 연상이 되잖아요. 식의 형태가, 그죠? 다만 얘가 없으면 이건 에프 일이에요. 근데 얘가 있어요. 그럼 어떡하죠? 자, 그러면 여기다 이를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모양은 맞춰줬고 그 다음에 h를 제로로 보내면 이에이치도 영으로 가잖아요. 아, 영으로 가는 애들이 모양을 맞춰 적어놨네. 이건 에프 일이에요. 답은, 자, 요렇게 적혀있으면 건 답은 삼이죠. 위에 삼이라 했으니까. 근데 이가 원래 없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이를 여기서 이쪽으로 위치 이동시켜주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풀이 방법은 이래요. 자, 이를 여기서 뭐 위치 이동시켜 그건 복잡하니까 요걸 구해야 돼요. 요 극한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이를 붙여주면 참 좋겠네. 에프 일이 딱 보이네. 그러면 이를 붙여주면 되는데, 자, 등호로 수식을 이어가려면 마음대로 이를 붙여놓으면 안 되죠. 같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이를 상쇄시켜주면서 원상 복구를 좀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limit 안쪽에서 자, 이를 마음대로 붙여주고 그 다음 마음대로 붙였으면 원상 복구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 부분이 통째로 에프 일로 수렴합니다. 지금 에프 일은 극한값인데 극한값 존재한다 그랬잖아요. 삼으로서. 아, 수렴하는구나. 그 극한값 삼. 수렴하는 식 뒤에다가 상수가 곱해져 있어요. 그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상수는 나중에 곱해주면 돼요. 이 에프 일이 됩니다. 이거 극한의 값이. 그래서 이 에프 일 이 정답이 된다는 거예요. 됐죠? 자, 만약에 여기 삼이 적혀있으면 어떡하죠? 앞으로 삼을 붙여주고 싶으면 되겠죠. 대신 원래 삼이 없었으니 뒤에 삼을 곱해주고 싶으면 돼요. 그러고 나면 이건 삼 에프 일이네 라고 바로 보이면 됩니다. 그 과정이 머릿속으로 딱 정리가 돼가지고 여기 삼이 붙어있으면 어 이거 삼 에프 일이야. 바로 대답한 지경까지 왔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만약에 오가 적혀있으면 어떡해요? 오 에프 일이네. 왜 그런가요? 풀이도 적으라면 적을 수 있어야 돼요. 필수 예제니까 잘 봐두세요.